먹는 게 이 장에서 흡수돼서 영양소로 가려면 소화효소가 제일 먼저 필요한 거예요. 우리 몸에는 효소가 한 2,000가지도 넘어요. 소화에 관여하는 효소 여러 종류가 있고, 그러니까 효소는 한마디로 말하면은 생명현상을 유지하고 활동을 하게 하고 하는 이 모든 거의 일꾼이에요. 아밀라제 같으면은 전분질을 쪼개가지고 포도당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장에서 흡수돼서 혈액을 타고 돌면서 그리고 신진대사도 촉진하고 에너지도 주고 해서, 프로테아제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 효소인데요. 주로 위라든지 췌장에서 분비되고요. 프로테아제가 분해해서 소화를 잘 시켜주는 거예요. 고기를 요리할 때 키위 즙을 짜서 뿌리기도 합니다. 고기 단백질을 분해해서 고기를 연하게 하는 것. 리파제는 지방을 분해하는 소화 효소인데요. 주로 췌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먹는 이 지방을 분해해서 영양소로 만드는 그런 효소죠. 리파제가 지방을 흡수하기 시작하면은 사람 뇌에서는 아, 음식을 많이 먹고 있다고 인식해요. 아무리 좋은 자동차가 있더라도 여기에 에너지가 안 들어가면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죽은 거나 다름이 없죠. 근데 사람 몸이 아무리 건강한 몸이 있고 좋은 음식을 먹더라도 이 몸이 필요한 이런 영양소로 바뀌지 않으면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로 바꾸는 데 작용하는 것이 효소입니다. 효소는 말하자면 우리 몸의 모든 역할을 하는 일꾼입니다. 훌륭한 일꾼이죠.